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이 밤 지나면 이제
Hogucouple, 호구커플, 호구커플. 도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코로나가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네요. 저희는 도장에서 컨텐츠 찍는 것을 잠깐 쉬기로 하고 그간 평소에 찍어놓았던 영상들, 차마 꺼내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꺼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같은 위험한 날씨엔 꼭 이런 마스크를 차주도록 합니다.
마스크 만지면 안 돼.
왜?
여기에 병균이 다 묻어있는데. 빨리 손 씻으러 가자.
아? 나에게는 이게 있지. 빠밤 빠밤 빠밤.
난 좀 더 큰 게 있다는 줄 알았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됐어. 뿌려. 아, 차가워. <laughs> 너무 낭비해서는 안 돼. 저 내가 할 거야? <laughs> 아이, 낭비하면 아까워. 이거 사기도 이제 비싸질 수도 있단 말이야. 칙칙.
내 사랑해. 하지만 가버려.
죄송합니다. 너 오늘 토끼 같다. <laughs> 이곳은 부천 터미널 소품.
터미널.
<laughs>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어디죠? 버터비어를 먹으러 간다.
사실 알아.
<laughs> 어? 여기도 닫았어? 어? 댄싱 머신. 고장난 댄싱 머신. <laughs> 오픈이라고 써있지만 오픈되지 않았다.
월요일 휴무입니다.
월요일 휴무입니다.
잘 찾아보지 않고 온 저희의 잘못이지.
해리포터 가디건까지 입고 왔건만. 해리포터의 가디건, 해리포터의 목도리.
아. 사장님이 좋은 선물을 주셨어.
<laughs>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카야 토스트. 원래 저렇게 깔끔한 친구가 아닌데. <laughs>
너조차도 나의 이런 깔끔한 모습이 있었다는 거에 놀랍다. <laughs> 이렇게 평소에 깔끔하게 살 수 있구나 하는 걸 최근 들어서 알.
원래 저렇게 깔끔 떠는 거는 내 역할이라고.
너도 근데 혼자 살고 나서 많이 죽었어.
나 그래도 매일 핸드폰 소독하는데.
에이, 난 거의 맨날 청소기 돌.
지금 이곳은 어디죠?
노래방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노래방에 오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만 이 소독 작업을 한번 하고
자, 여기도
노래를 한다면 괜찮지 않을까요?
괜찮지 않을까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코하, 코로나 바이러스 hi라는 뜻.
<laughs> 바이라고 해야지.
코바.
<laughs>
<laughs> Into the unknown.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제 I will make a single annotation, can have one more explanation. You were sent to be. Say goodbye to the pain of the past. We don't have to feel it anymore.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Life can be so much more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여모구씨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하얼빈역이 어디요? 하얼빈역이 어디요?
하얼빈역은 여기 없어요. 가면 우한 폐렴 걸려. 마스크 겉부분 잡숴보시죠.
이게 재밌네. <laughs> 강아지 같다 이거.
응?
강아지 같다.
강아지 같다고?
아, 귀, 귀 달린 것 같아. <laughs> 레고 머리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지금 이쪽을 제가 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머리가
대청소 미용실.
양송이처럼 된. 이거 왜 안 자르셨을까? 다 잘라보겠습니다. 음, 좀 어느 정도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선물 세트 같아요.
선물 세트.
아주 깔끔하게 잘라줘서 감사합니다.
응. 전보다 깔끔해.
정말 최고의 미용사.
최고의 선배. 오!
한번 드셔, 드셔보시죠.
나 뭐 먹었는데. <laughs> 에오. 무시당했어.
원래 그래. 난 하도 공공연하게 당하는 일이라. 맛이 어때요?
아주 고소한 인절미 맛이 납니다.
인절미? 두부 아이스크림인데?
두부 맛은 안 나.
그래? 저도 한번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판나코타 맛인 것 같아요.
아닌 척하기는. <laughs>
판나코타라고 아십니까? 음, 판나코타.
고, 뭐야 그냥 음, 미숫가루 맛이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판나코타 맛이야. 미숫가루 맛 아니야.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